오케스트라 단원으로 일하는 로라. 퇴근길에 묻지마 공격을 당해 크게 다칩니다. 병원에서 분노의 눈물을 흘리는 니콜라스에게 누군가 말을 겁니다.
Laura.
남자는 자신도 비슷한 일을 겪었다며 범인의 신상까지 알고 있는데
I represent an organization that the man who raped your wife.
경찰이 잡아봤자 1, 2년형이라며 자기가 꼭 복수해주고 싶다고 하는데 대신 나중에 부탁 하나 들어달라고 합니다. 찜찜했지만 복수가 하고 싶었던 니콜라스는 수락합니다. 머지않아 봉투 하나가 전달되고 거기엔 하늘 날아간 범인의 사진과 함께 로라에게 뺏어간 목걸이가 들어있었습니다. 범인이 지구에 없다는 소식에 안도하는 로라. 조금씩 안정을 찾으며 이전의 삶을 되찾아가는데 6개월 후 그 남자가 찾아옵니다. 다짜고짜 배달 일을 하나 시킵니다. 시키는 대로 장소에 가니 다시 전화벨이 울리고 거기엔 여자와 아이들 그리고 범죄자의 사진이 있었는데 알고 보니 이들이 하는 일은 이전에 도움을 받은 피해자 가족이 다른 피해자의 복수를 대신 해주는 다단계 복수대 행업이었던 겁니다.
Open the letter.
Get the hell out of my life.
니콜라스는 거절하지만 식사 자리에 불쑥 찾아오고 집에도 침입한 흔적을 남기자 결국 사진 속 범죄자를 만나러 가는데 몸싸움 중 하늘나라 보내버립니다. 머지않아 냄새를 맡은 경찰에게 조사를 받는데 알고 보니 그가 하늘로 보낸 남자는 범죄자가 아니라 기자였습니다.